아, 아 설마. 아, 아, 문 닫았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리왕입니다. 이번에는 요 국산 속도계 트림원 라이트 대여를 받게 되어서 체험차 라이딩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잠실선착장이에요. 여기서 용산 맛집까지 갈 건데 여기 안에다가 지피엑스 파일을 집어넣어서 갈 겁니다. 그리고 엊그제 비, 눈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제임스를 끌고 나왔는데 음, 눈길이 없어졌습니다. 네, 그렇다고요. 고고싱! 도착까지 삼십 점 삼구 킬로미터 남았다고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속도도 이렇게 보이니까 보기가 참 편합니다. 이 트림원 라이트 안에 지피엑스 파일을 넣었다 했잖아요. 지피엑스 파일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시죠? 아주 간단해요. 카카오 내비 안에 자전거길 이렇게 경로 설정하는 게 있어요. 그거를 통해서 경로를 설정을 하고 지피엑스 파일을 만드는 그 란이 있어요. 그걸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여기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참 쉽죠?
자체 어플인 트림원 라이트에서도 경로를 만들 수 있어요. 하단 경로 계획에서 새 경로를 클릭하면 세 가지 라이딩 옵션이 나오는데 나에게 맞는 추천 경로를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러면 핸드폰으로 여기 거치대 달고 가면 되지 않냐 하시는 분들, 요게 그냥 스피드 센서랑 연동을 해서 가면은 오십 시간이고 그냥 충전을 하면은 열다섯 시간이에요. 근데 얘 태양열 센서, 요 센서를 통해서 가면은 무한대로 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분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핸드폰은 계속 이거 내비게이션 틀고 이렇게 가면은 배터리가 금방 닳거든요. 근데 얘는 그냥 가도 되니까 이 부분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핸드폰을 꺼낼 필요 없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탈 수 있답니다.
트림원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국산입니다. 앞선 제품보다 오만 원이 더 저렴하거든요. 기능이나 성능은 같은데 그 이유는 이 프레임이 알루미늄 재질이었는데 그 플라스틱으로 바뀌었대요. 그래가지고 오만 원 정도 월가 절감을 했고요. 생활 방수는 당연히 되고요. 삼 점 이 인치 정도 됩니다. 무게는 진짜 가벼워요. 오십구 그램이고 에이에스도 빵빵합니다. 일 년 정도 보증이 되고 배터리는 육 개월 정도 보증이 된다고 합니다. 벌써 반포대교를 넘었습니다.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얼마나 남았는지 알려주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타다 보면은 몇 킬로 남았는지 덧셈 뺄셈 이러고 나누기도 막 해야 되잖아. 아, 눈이 다 녹았네. 오늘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어, 메시지가 왔네. 어, 메시지가 왔네. 카카오톡이랑 메시지가 왔네. 어, 전화도 왔네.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어, 꺼졌다. 다시 한번. 어, 메시지가 왔네. 어, 전화, <laughs> 전화를 해주셨네. 아, 진짜. 네. 네, 메시지도 보내달란 말도 있었지만 어쩔 수 없네요. 네, 알겠어요. 이걸로 할게요. 네. <laughs> 다 이 퍼센트 부족한데? 어, 여기 회전교차로 생겼네. 아, 아, 용산 쪽으로 해서 이렇게 빠지는 줄 알았는데. 근데 뭐시기 한강대교 그쪽으로 해서. 이제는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사람들 진짜 많다. 아, 여기서 빠지나 보다. 십 초 정도 이렇게 건넜어요. 저 다리를 넘어서 꺾어줬고 이쪽?
음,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이 기능 중에서 경로 이탈 기능이 있어서 제가 일부러 다른 길로 가보겠습니다. 어, 경로 이탈이라는 어, 신호음이 나옵니다.
이렇게 초행길이거나 길을 잃어도 최적화된 경로로 재탐색을 해준답니다.
여기 근처인데? 어, 여기 있다. 삼거리 뭔지 모르겠네. 아, 아, 설마. 아, 아, 못 찾았다. 아, 아니, 어떻게 또 못 탔냐. 아, 안 봤어. 내 네이버 지도. 아, 운영시간 못 봤어요. 아, 운영시간 못 봤어. 아, 진짜 잠깐만. 아, 여기다. 신흥원. 완전 가까이에 있어요. 여기도 맛집이래요. 자전거 댈 데도 많다. 헐, 굴딸뽕 맛있겠다. 이거 먹어야겠다. 인스타그램 올렸는데 이것도 알림이 떠요. 또 나와라.
좋아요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데 좋아요를 안 누르네. 강물이 얼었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얼었다. 그만큼 춥다는 거지. 밤이다. 개울어. 자, 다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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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트림원 리뷰 끝! 오늘도 잘 먹었다.
트라바, 코뭇, 트레이닝픽스 지원! 트림원의 차기작 롤린이 일본 크라우드 펀딩에서 활약하고 있어요. 가성비 롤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끝!